리딩지저스 209일 요한복음 17에서 19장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17에서 19장의 전체 흐름입니다. 17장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18장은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입니다. 19장은 유대인의 왕으로 죽으신 예수님입니다. 이 땅에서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이제 십자가만 남은 상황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사역과 삶을 마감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하여, 제자들을 통해 믿음을 가지게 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다가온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예수님은 수동적으로 잡히셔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순종으로 십자가로 나아가셔서 유대인의 왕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7에서 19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복음의 진리를 발견하길 원합니다. 십자가, 왕 되심의 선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실 때 가롯 유다의 손에 넘겨지는 모습이 아니라 당당하게 내가 그니라 이 말씀으로 체포조 앞에 서셨습니다. 이때 체포조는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무력하게 잡히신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해 죽음의 길을 걷는 왕으로서 스스로 이들에게 나아가셨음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대제사장 안나스 앞에서 당당하게 말씀하시며 이 왕의 당당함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어지는 총독 빌라도와의 대화 주제는 단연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냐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자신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음을 증거하시며 오히려 빌라도에게 그 나라와 진리에 대해 궁금증을 갖게 할 정도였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정하고 군인들에게 넘겨졌을 때에도 요한복음 계속해서 예수님의 왕되심을 나타냅니다. 군인들은 조롱의 의미였지만 오히려 이들의 행동이 예수님의 왕되심을 증거하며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게 된 것은 빌라도의 권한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여받은 권세로 말미암게 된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긴 것에 대한 책임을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총독 빌라도 역시 묻게 될 것이라는 왕이신 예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빌라도는 겁을 먹고 예수님을 놓으려고 힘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이 걸린 십자가에서 사명을 다 마치셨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백성을 위한 왕의 죽음으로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십자가로 모이라는 왕의 음성이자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그 앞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모이라는 그 왕의 음성을 듣고 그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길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백성의 죄를 씻으시고 새롭게 하시는 왕의 통치 아래 우리가 엎드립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뒤를 기쁨으로 순종하며 따르는 나의 삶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진리와 사랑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당신의 백성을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며 부르고 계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왕의 음성을 듣고 많은 영혼들이 생명과 진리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나의 삶을 드립니다. 사랑과 인내로 한 영혼 품기를 포기하지 않으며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당신의 십자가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옵소서.